이게 뭐라고요? 용주희롱형이지. 용주희롱형이라는 건 광천수가 펑펑 올라오는 거야. 용주희롱형. 용이 여의주를 희롱하는 자리야. 용, 용이 여의주를 입에다 물고 희롱한다며. 그 여의주가 뭐야? 이거야. 알았죠? 용을 현미경으로 보면은 용의 여의주야. 입안에 물 맞아 안 맞아? 이게 여의주입니다. 이게 물인데 동글동글해 안 해? 용이 입에서 여의주를 내뿜는 거야. 그 앞에 그 바위가 용대가리 같이 생겼어. 맞아 안 맞아? 용의 주둥 아래에서 여의주가 막 올라와. 그게 여의주가 모인 거야 이게. 이제 여의주가 뭔지 알았죠? 네. 왜 여의주냐? 이게 사람도 살리고 식물도 살리고 동물도 살리고 세상 만물에 이 여의주가 없으면은 다 죽어요. 살 사람 있나? 없습니다. 뼈다귀만 백골만 남아요. 백골만. 이게 여의주가 몸에서 빠져나가는 게 죽음이야. 아, 맞아, 안 맞아? 그러니까 여의주가 있는 동안에 우리는 이 물 힘으로 살아있는 거야. 여의주 힘으로. 알았죠? 이게 모든 생명을 희롱하는 거야, 이게. 어? 광천수가 나옴으로써 십승지가 완료됐어. 용주 희롱형이 완성됐죠? 어, 최고로 승리하는 최고전 풍수가 열 개가 이 안에 다 들어있어. 어. 잊지 말아요. 그래서 십성이라는 것이 열 군데가 아니야. 한 군데 이렇게 좋은 게 열 가지가 다 들어있는 거야. 이래서 이 열 개가 있기 때문에 십승지지다. 알겠죠? 이게 하늘궁이죠? 그래서 이 최고 풍수 중에도 최고 전 열 가지를 다 가지고 있다. 여기는 누가 들어오냐? 예정자, 확정자, 조화자, 창조자, 심판자, 구원자. 이자가 기어 들어온다. 하늘궁이 이만큼 좋은 곳이다. 최고 좋은 풍수들입니다. 이런 어마어마한 열 가지 풍수를 가진 이 십성지를 함부로 이야기하면 안 됩니다. 알았죠? 대단한 자리입니다. 지금 준비하고 있죠? 그 호령하는 자리에서 물이 나오고 있는 거야. 그죠? 그러면 여기는 또 뭐요? 저쪽은 비룡이 승천하는 자리야. 용이 하늘로 팍 올라가는 기상이야. 아, 여기는 열 개 풍수가 들어있어서 십성지야. 이 성자 하나에 열 개란 말이야. 이게 전부 다 승리하는 거야, 이게. 센 거죠? 어? 용주희롱형. 용이 여의주를 희롱하는 자리야. 용주희롱형. 아시겠죠? 용이 여의주를 입에다 물고 희롱한다며. 그 여의주가 뭐야? 이거야.
알았죠? 이게 뭐냐면은 용을 현미경으로 보면은 용의 여의주야. 입안에 물 맞아 안 맞아? 이게 물인데 동글동글해 안 해? 그게 여의주가 모인 거야 이게. 어, 용이 이 여의주를 갖다가 희롱한다. 희롱이라는 걸 가지고 놀아. 여기서 여의주가 올라오는 거야. 광천수가 올라오는 데란 말이에요. 용이. 용주희롱형이라는 건 광천수가 펑펑 올라오는 거야. 희롱해 안 해? 아니 지상에 있는 물을 희롱하는 거지. <laughs> 뭐라고 희롱하냐? 너희도 물이냐? <laughs> 아 그래 안 그래? 어? 야 너희가 먹는 그것도 물이라고 먹냐? 뭐 이런 식이지. 희롱하고 있는 거야. 이거 먹어봐야 알아요. 또 나오는 구멍을 안반에서 튀어나오네. 세상에 잡아당기는 것도 그냥 지절로 올라와. 지상까지 강력하게 올라와. 양도 많아. 그래 안 그래? 용이 입에서 여의주를 내뿜는 거야. 그 앞에 그 바위가 용대가리 같이 생겼어. 맞아 안 맞아? 용의 주둥아리에서 여의주가 막 올라와. 그러면 그 바위에 용대가리 그려놔봐. 그 용의 입이지 뭐야? 무슨 말인지 이해가요? 그 여의주를 내뿜네. 수소, 동글동글한 수소가 여의주야 그게. 왜 여의주냐? 사람이 먹어도 살고 꽃이 먹어도 살고 이거 뭐 저 밖에 꽃나무 물 안 줘봐 다 죽어버리지. 이게 모든 생명을 희롱하는 거야 이게. 어? 사막에 가봐. 사막에 가면 물이 하나도 없지. 용이 여의주를 희롱을 할래야 할 게 없어. 그러니까 생명체가 없어. 아, 맞아 안 맞아? 이 물을 우리는 용주희롱형이라고 그래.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? 뭐 여의주 아니까 뭐 여러분은 뭐 여의주가 이런 게 있는 줄 알아? 물을 여의주라고 하는 거야. 알았죠? 어린애가 입에서 맑은 침이 나오지. 그게 여의주야. 그게 노인들이 먹으면 옛날에 약이 된다고 그래 안 그래? 그제 애기 침 흘리는 그게 보약이야. 알았죠? 그렇지만 신인이 흘리는 게 아니니까 그거는. <laughs> 에? 아, 내가 어릴 때 내 오줌을 동네 아저씨들이 받아가서 먹으면 몸이 낫는다고. 아침 되면 오줌 받으러 사람 귀찮아 죽겠어, 그것도. 다른 애들 오줌은 안 받아가고 내 오줌만 받아가야 효과가 있다고. 어, 그러니까 내 오줌을 돈 안 받고 그냥 줬지만은. <laughs> <laughs> 재밌죠? 아주 돈 안 받고 줬어요. <laughs> 이래서 이 열 개가 있기 때문에 십승지지다. 알겠죠? 이게 하늘궁이죠? 네. 하늘궁. 알았죠? 네. 그래서 이 최고 풍수 중에도 최고 좋은 열 가지를 다 가지고 있다. 어. 여기는 누가 들어오냐? 예정자, 확정자, 조화자, 창조자, 심판자, 구원자. 이자가 기어 들어온다. 어. 알았죠? 이게 뭐라고요? 용주희롱형이지. 이것이 용주희롱형이라는 걸 이 동네 사람들이 알까? 여기서 이게 나올 줄 아는 사람이 있었을까? 이미 나는 다 알고 있는 거예요. 알겠죠? 이게 여의주입니다. 이제 여의주가 뭔지 알았죠? 이게 사람도 살리고 식물도 살리고 동물도 살리고 세상 만물에 이 여의주가 없으면은 다 죽어요. 살 사람 있나? 뼈다귀만 백골만 남아요. 백골만. 이게 여의주가 몸에서 빠져나가는 게 죽음이야. 아, 맞아, 안 맞아? 그러니까 여의주가 있는 동안에 우리는 이 물 힘으로 살아있는 거야. 여의주 힘으로. 알았죠? 음. 그러니까 우리 진인이 아까 풍수를 물었잖아. 어, 산수 풍수를 물었는데 요 정도는 여러분들이 알아놔야 돼. 하늘궁이 이만큼 좋은 곳이다. 최고 좋은 풍수들입니다. 만장통솔형이라든지 뭐 천신단자형이나 비룡성천형이나 봉황포란형이나 용주희롱형이나 금계포란형이나 비설제출형, 알겠죠? 십전도가형이나 목단만개형이나 천금출구형, 거북이가 기어나오는 금으로 된 거북이가 기어가는 모습처럼 보여. 알았죠? 이런 어마어마한 열 가지 풍수를 가진 이 십성지를 함부로 이야기하면 안 됩니다. 알았죠? 대단한 자리입니다. 음. 그러니까 뭐 십성지가 부산에도 있고 뭐 지리산에도 있고 전부 거짓말이야. 알았죠? 그런 거는 십성지가 아니에요. 그런 데서 광천수가 나오겠나? 안 나오죠? 광천수가 나옴으로써 십성지가 완료됐어. 용주 희롱형이 완성됐죠? 어, 내가 속으로 용주 희롱형인데 뭐가 광천수가 나오든지 온천수가 나와야 되는데 이러고 내가 불만을 하고 있었어. 여러분한테 말은 안 했지? 근데 용주 희롱형이 이루어져서 안 이루어졌어? 십성지가 완료됐다 이 말이야. 이게 여러분들의 자재가 커서 이런 십성지를 찾을 능력이 있겠나?
어떤 개인이 찾을 능력이 있겠나? 또 찾았다 하자. 돈으로 그걸 다 살 수 있겠나? 그것도 기적이야. 그것도 신인이 아니고는 알 수 없어. 어? 그리고 십성지를 그들이 알 수가 있나? 아마 여, 여러분도 처음 들었지? 비밀이야 이게. 이게 바로 천기누설. 어? 이 천기를 누설하는 자는 천기누설자는 요절한다. 알았죠? 어, 이거는 요절로 들어갑니다. 그래서 천기누설을 아무도 할 수도 없고 할래야 그런 말도 할 줄도 몰라. 그러니까 신인은 이미 예비된 자가 만나 안 만나? 이 자리에 이 십성지에 들어와서 이 용주 희롱형을 먹을 자격이 있나 없나? 그러니까 내가 여러분한테 이거 논아줄 수 있나 없나? 있는 거예요. 여러분은 용주 희롱을, 이 물을 희롱하고 있는 거야. 맞아, 맞아. 이게 왜 희롱이냐? 먹으면 여기도 좋고 저기도 좋고. <laughs> 병을 희롱하는 거야, 병을. 온갖 그냥 암도 희롱해, 뭐 병도 희롱해, 뭐 고친다는 게 이런 말 하면 안 되잖아. 희롱하는 거야, 희롱. 아니, 저것도 병이냐? 저것도 병이야? 아, 뭐 그것도 병이라고 겁을 내냐? 아이고, 희롱을 해버려. <laughs> 알겠죠?